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atomos에서 나온 닌자v 모니터 겸 외장 레코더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제가 구입한 지는 거의 일 년 정도, 작년 십이월에 구입해서 계속 썼으니까 거의 한 일 년 정도 그렇게 됐습니다. 기본적인 기능은 모니터링, 액정 모니터로 촬영하는 영상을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고요. 뒤쪽에 달려있는 이 에스에스디, 이 카트리지를 연결을 하면 레코딩까지 가능합니다. 지금은 여기 아답터 전원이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 전원뿐만 아니라 엔피 배터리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사양을 한번 살펴보면은요, 오 인치 화면을 가지고 있고요. 육십 프레임 지원되는 카메라가 있어야지 육십 프레임까지 레코딩이 가능하고요. 밝기는 천 니트고요. 천 니트면 낮에 야외 촬영하실 때 뭐 보는데 크게 문제가 없는 그런 밝기고요. 에이치디엠아이 입력 출력 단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 라인, 헤드폰 단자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 별매로 판매되는 그 모드를 사용을 하시면 뭐 엔디아이나 아니면 뭐 에스디아이 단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드들이 별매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무게는 삼백육십 그램, 그렇게 무거운 무게는 아닌데요. 이 소니 엔피 배터리 같이 연결하면은 무게가 조금 나가게 됩니다. 카메라 영상뿐만 아니라 게임기 화면이나 컴퓨터, 뭐 노트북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에서 나오는 화면을 녹화할 수도 있습니다. 네, 기본적인 사양은 그렇게 되고요. 네, 그럼 이 닌자V의 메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화면이 지금 기본적으로 전원을 켰을 때 나오는 화면이고요. 기본 메뉴는 이쪽 요 슬라이드 모양이 있는데 오른쪽 밑을 누르시면 기본적인 메뉴들이, 설정 메뉴들이 나옵니다. 뭐 인풋 나오고요. 그리고 뭐 아웃풋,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인풋 아웃풋 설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레코딩, 지금은 ProRes로 되어 있는데요. 이 ProRes 말고 뭐 ProRes RAW, 그리고 뭐 디엔엑스 에이치디, 그리고 뭐 ProRes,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고요. 네, ProRes는 엘티 사이이 에이치큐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ProRes RAW는 ProRes 에이치큐 그리고 ProRes RAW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파일 이름 어떤 형식으로 해둘지 설정을 해주는 거고요. 이 오디오 모니터 창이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에이치디엠아이에 물리면은 여기 일 번, 이 번 이 단자로 신호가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마이크 단자에 따로 또 라인을 입력을 하면 이 아날로그 단자에 출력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녹화를 하게 되면은 오디오 라인이 두 개로 녹화가 됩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거는 그 모니터링 메뉴거든요. 모니터링 메뉴 설정하는 메뉴고요. 이거는 모니터링 메뉴. 네, 이 상태에서 누르면 뭐 그래프, 차트, 스코프, 뭐 그리드, zebra, 펄스 칼라 뭐 이런 설정도 다 설정을 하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미디어, 미디어에서 포맷 눌러주면은요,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포맷이 됩니다. 아까는 플레이 버튼 눌렀을 때 플레이 영상이 나오는데 지금은 네, 파일이 없다고 이렇게 나오죠. 네, 기본적인 메뉴를 잠깐 살펴봤고요. 그리고 사용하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이 발열이 조금 많이 납니다. 그 작동을 시키고 몇 분만 지나도 그냥 몇 분만 지나서 작동을 시키고 몇 분 지나서 이 프레임 부분을 만져보면은 뜨끈한 정도가 아니라 좀 뜨겁다라고 느껴질 정도의 발열은 나는데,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뭐 발열 때문에 문제가 있었던 적은 없고요. 그리고 장시간 녹화, 두 시간 이상의 장시간 녹화에서도 특별히 문제가 발견된 적은 없습니다. 네, 지금도 전원을 켜면은 기본적으로 팬이 돌아가기 때문에 이쪽에 통풍구에서 지금 이 좀 뜨끈한 미지근한 바람이 나오고 있는데요. 소리가 뭐 커갖고 녹화하는데 지장이 있거나 한 이 정도는 아니고요. 가까이 되면은 한 이 정도 소음이 들어가긴 하는데요. 지금까지 그냥 사용하면서 이 소리 때문에 뭐 녹화에 문제가 생기거나 이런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펌웨어 업데이트하는 방법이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요. 그 atomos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최신 펌웨어를 다운 받으신 후에 압축 파일로 되어 있거든요. 그 압축을 푸신 후에 그 압축 파일을 이, 이 에스에스디에 복사를 하신 다음에 전원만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주의하실 거는 이 에스에스디에 복사하실 때 어떤 폴더를 만들어서 넣으시면 안 되고요. 그냥 그 드라이브 루트에다가 그냥 파일만 복사해서 전원을 넣으시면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주의사항에도 나와 있는데요. 배터리 말고 디씨 어댑터를 연결해서 업데이트를 하라고 그렇게 주의사항이 나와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atomos에서 나온 닌자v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